주택 임대차 신고제가 본격 시행되었습니다. 이걸 꼭 해야 되나? 안 해도 되지 않나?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데요. 내가 거주하는 공간이 있다면 무조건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주택 임대차 계약 신고제 대상이 무엇인지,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 것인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늘 내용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정보이니 주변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슬기로운 정보생활 시작합니다. 주택 임대차 계약 신고제, 이름도 어려운데요. 주택 임대차 계약 신고제란 주택 전월세 계약일로부터 30일 이내의 계약 내용을 신고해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실시하는 이유는 임대차 시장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여 임차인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인데요. 이 내용 아직 몰라서 내가 해당되는 거야 하시는 분들, 나에게 해당이 되는지 눈 크게 뜨고 살펴봐 주세요. 대상 주택은 2021년 6월 1일 이후 계약을 체결한 경우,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주택으로 주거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 수도권 전역, 광역시, 세종시, 도외시 지역인 경우, 보증금이 6천만 원 또는 월 임차료가 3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 대상입니다. 그럼 어떻게 신고해야 되냐? 임대차 계약을 신고하기 위해서는 집주인과 세입자가 공동으로 작성한 임대차 계약서를 가지고 둘 중에 한쪽이 신고하면 되는데요. 신고 방법은 직접 방문을 하거나 온라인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방문 신고는 임대주택의 관할 주민센터에서 하시면 되는데요. 그냥 가면 되느냐? 안 됩니다. 신분증과 임대차 계약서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면 별도로 신고서를 작성하지 않아도 되고 확정일자도 부여되니 임대차 계약서 꼭 준비해 주세요. 온라인 신고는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에서 가능한데요. 공동인증서와 임대차 계약서 스캔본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공동인증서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가까운 거래은행 또는 증권사를 방문해서 인터넷 뱅킹 또는 전자거래 신청서를 작성하고 본인 확인을 거쳐 인증서를 발급하면 됩니다.
온라인으로 신고하는 방법은 네이버나 구글에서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을 검색하고 해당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관할 시군구를 선택합니다. 신고자 성명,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하시면 되는데요. 계약 내용 등을 작성하고 계약서 등 첨부 서류를 업로드한 후 서명하기를 클릭하면 추후 필증 인쇄라고 뜹니다. 필증 인쇄라고 되어 있어야 신고가 완료된 것입니다. 신고하면 상대방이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확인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에서 신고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확정일자를 부여받은 경우 임대차 계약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될까요? 임대차 계약 신고할 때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면 확정일자가 부여되기 때문에 확정일자 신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확정일자를 받았다고 해서 임대차 계약 신고가 되지는 않습니다. 임대차 계약 신고 전 확정일자 신청을 먼저 한 경우에는 별도로 임대차 계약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럼 임대차 계약 신고 대상 주택의 종류는 무엇일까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주거용 건물이 대상입니다. 아파트, 다세대 등 주택 외에도 준주택인 고시원, 비주택인 공장, 상가내 주택, 판잣집 등 임대차 계약 신고제 실시 지역, 일정 금액 이상 주거용으로 사용할 때는 임대차 신고 대상입니다. 이때 신규 계약은 물론 연장 계약 등의 갱신 계약 모두 임대차 계약 신고 대상인데요. 만약 갱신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기존 주택 임대차 계약이 2021년 6월 이후 묵시적 갱신 또는 임대료 변경이 없는 경우에는 임대차 신고 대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2021년 6월 이후 갱신이 되었고 변동된 임대료가 보증금 6천만 원 또는 월차임 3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신고 대상이 됩니다. 신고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신고 기간과 계약 금액에 따라 최소 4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과태료가 차등 부과되고요. 허위 신고의 경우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런데 국민들의 적응 기간 등을 감안해서 2022년 5월 31일까지 1년간 계도 기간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기간 중에는 과태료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1년 동안 과태료가 없으니 신고 안 해도 될까요? 신고하셔야 합니다. 2021년 6월 1일 이후 체결된 계약 중에서 미신고된 계약은 유예기간 종료 시점인 2022년 5월 31일까지 신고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혹시 나는 더 궁금한 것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주택임대차 신고 콜센터 1533-2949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OX 퀴즈로 준비해 봤는데요. 정리하는 마음으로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보증금 5,900만 원, 월세 29만 원이면 임대차 신고 대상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보증금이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월세가 30만 원을 초과할 때 신고 대상이기 때문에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영업용으로 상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고 세무서에 사업자 확정 일자를 신고하였는데 주거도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임대차 신고 대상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임대차 신고 대상은 주거용 계약이 대상입니다. 상가, 업무용 오피스텔 등 주거가 목적이 아닌 임대차 계약은 신고 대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임대차 계약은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고시원의 월세가 35만 원을 받는다면 신고 대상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고시원은 준주택에 포함이 됩니다. 월세가 30만 원을 초과한다면 당연 신고 대상이므로 신고하셔야 합니다. 오늘 주택 임대차 계약 신고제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